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트컴 신실장입니다. 네, 아, 요즘에 부쩍 피파 온라인 포에 대한 인기가 좀 다시 좀 많이 올라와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도에 출시돼서 출시 시점부터 좀 말도 많고 좀 탈도 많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 그죠? 네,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정말 국민 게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출시된 지 사 년이 되었는데 지속적으로 꾸준히 업데이트를 통해서 작년부터는 이제 고정주사율이 육십 헤르츠에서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까지 사용이 가능하도록 사양 업데이트도 이제 진행이 됐죠. 자, 요즘 하드한 게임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가볍고 그 다음에 최적화도 잘 되었고, 그쵸? 그래도 이제 축구 게임 특성상 현실성을 좀 위해서 대부분 그래픽을 최상으로 맞춰서 플레이를 하시잖아요. 큐에이치디급 모니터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피파 온라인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이제 프레임 드랍이 있거나 키렉에 대한 그런 부분들 좀 무시할 수 없다 보니까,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사양은 최대한 잔렉은 줄이면서 프레임 드랍도 없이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샵 하나와 부품과 합계 조립 및 세팅 공인비를 포함해서 딱 팔십구만 원 가격으로 가정에서 콤팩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를 겸비한 그런 PC 구성입니다. 자, 바로 사양 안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선 메인 프로세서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파이브 일공사공공 에프 만사백 에프입니다. 자, 이 비록 두 세대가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여전히 압도적인 가성비와 성능으로 현역의 CPU 자리를 지키고 있는 프로세서입니다. 자, 코어는 십일 세대, 십이 세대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육 코어의 십이 스레드 구성되어 있고요. 터보 부스트지 사 점 삼 기가헤르츠로 작동하기 때문에 피파 온라인 포와 같은 캐주얼 게임을 플레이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성능을 가진 그런 씨피유입니다. 거기다가 가격이 십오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육 코어 기반의 CPU 중에서 피파 온라인 포나 리그 오브 레전드 이런 게임을 즐길 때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성능을 제공하는 씨피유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쿨러 같은 경우에는 upHere사의 그 엔 일공오오 씨에프 오토 알지비라는 모델이에요. 고휘도 엘이디가 이렇게 지금 전면에 위치하고 있고 팬 자체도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사백 에프 자체가 아시는 것처럼 발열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씨피유예요. 자, 이 기본 쿨러, 기쿨러도 당연히 사용 가능한데 발열 성능보다는 소음적인 부분을 최대한 잡고 곧 다가올 뜨거운 여름을 대비하기 위해서 별도의 쿨러를 하나 장착을 하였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후반인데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히트 파이프도 무려 다섯 개, 히트 싱크 마감도 좀 깔끔하고 쿨링 팬도 제법 괜찮은 풍량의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반응이 꽤 괜찮은 그런 좋은 공랭 쿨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인보드입니다. 보드는 보급형 제품 중에서 기가바이트사의 에이치 오일공 엠 에이치라는 모델의 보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칠만 원 정도 가격에 저렴한 보드지만 육 플러스 이 페이지의 준수한 전원부 구성은 물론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을 지원을 해요. 그 다음에 뭐 후면에 이제 유에스비 포트 삼 점 영 두 개, 이 점 영 네 개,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보드입니다. 거기에 이제 아까 설명드린 칠만 원 가성비까지 겸하고 있으니까 십 세대 아이쓰리에서 아이파이브까지 사용하는 그런 씨피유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피파 온라인 사, 발로란트, 뭐 롤, 캐주얼한 게이밍 PC 구성의 안성맞춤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메모리입니다. 삼성전자 디디알포 삼천이백 클럭 팔 기가바이트 두 개를 장착해서 총 용량은 십육 기가바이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피파 온라인 사 자체가 뭐 램 메모리를 딱히 많이 차지하거나 그런 게임은 아니죠. 팔 기가만 장착해도 게임 플레이에는 크게 무리는 없지만, 뭐 요즘 시점에 기가바이트당 단가도 메모리가 상당히 저렴하고 뭐 다당 익램 이런 말도 있듯이 뭐 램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 운영체제 상에서나 게임 플레이 시에 빠릿빠릿한 버퍼링 없는 그런 속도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십육 기가바이트 정도는 사용을 하시는 거를 예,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지금 설명드리는 사양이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요런 게임도 플레이가 가능한 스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정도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모로 십육 기가바이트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스토리지입니다. 삼성 구팔공 시리즈입니다. 엠 닷 투 엔브이엠이 프로토콜이 적용된 SSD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는데, 일반 사타쓰리 방식에 비해서 당연히 엔브이엠이 프로토콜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속도가 어, 최대 세 배 정도는 빠르기 때문에 운영체제 속도와 무엇보다도 이제 게임 로딩 속도겠죠, 당연히. 예, 이런 부분들도 빨라서 버벅임을 거의 느끼지 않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에스에스디입니다. 자, 이 팔만 원대 살짝 안 되는 저렴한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으면서도 최대 순차 읽기 삼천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순차 쓰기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로 오백 기가바이트대에서는 아주 준수한 속도를 보여주는 스토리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래픽카드입니다. 이번 사양을 출고하면서 아, 이 뭐를 장착을 해야 될까, 삼천 번대랑 천 번대 일육오공, 일육육공 슈퍼 중에 좀 고민을 했는데, 일단 고객님께서는 라데온 그래픽카드는 원치 않으셔서 지포스 계열 중에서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야 했는데, 최종적으로 지포스 일육오공을 탑재를 하였는데, 삼공오공을 사용하면 금액대도 너무 높아져 버리고, 그렇다고 일공삼공 쓰자니 성능이 좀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딱 중간 사양대를 위치하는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을 탑재를 하였습니다. 채굴 때문에 다시 재생산을 한 부분도 좀 있는데, 가장 큰 부분 중 하나가 알티엑스 이천 번대 이후로는 이십에서 삼십만 원대 가성비 제품의 그래픽카드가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역할을 딱 담당하고 있는 일육오공과 일육육공까지, 예, 그 정도의 그 그래픽카드가 딱 그 위치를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상황으로 인해서 간단한 캐주얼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의 안성맞춤이다, 그런 그래픽카드라 보시면 되겠죠. 피파 온라인 사, 뭐 롤, 발로란트 이 정도 캐주얼 게임 하는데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대 그래픽카드를 구입해서 써야 한다?
아, 그러면 저 같아도 조금 망설여졌을 것 같아요. 자, 가격은 영상 업로드 시점에 삼천 번대도 출시 초기 시점 가격까지 좀 떨어졌다 보니까 가격 때문에 지금은 뭐 그래픽카드 사는 거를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알티엑스 사천 번대 존버를 한 다음에 나는 가격보다도 새로이 출시되는 제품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타이밍을 좀 보시다가 구입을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마지막으로 케이스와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케이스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거의 대부분 에이티엑스 미들 타워급 형태로 출고가 지금 많이 되고 있죠. 아무래도 예전보다 그래픽카드의 물리적인 길이가 좀 크다 보니까 특히나 삼천 번대 뭐 삼공팔공까지 막 가고 그래버리면 장착하기 위해서 이제 넓은 내부 베이 구조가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더더욱 두드러졌죠. 근데 이제 오늘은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을 장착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뭐 상대적으로 작은 에이티엑스 middle tower 형태의 케이스에서 벗어나 좀 작은 미니 에이티엑스 타입의 케이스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아이구주사의 벤티 제이오백 프리모 투라는 모델의 블랙 케이스 제품인데요. 자, 가로가 이십일 센티미터, 세로가 삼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공간이 협소한 책상에 놔도 무리 없이 딱 구성을 할 수 있는 좀 콤팩트한 사이즈의 미니 에이티엑스 구성 케이스입니다. 어, 엘이디도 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 두 개, 후면에 한 개, 총 세 개가 <laughs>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 서플라이 전원 공급 장치는 잘만사의 에코맥스 오백 와트 정격 제품입니다. 자, 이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는 가장 우수한 <laughs> 가격 대비 성능을 가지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보급형 파워 서플라이 중에서도 고성능 capacity를 사용하는 등 다소 전압을 여러 형태로 좀 안정적으로 출력해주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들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전원 장치인데요. 자, 이 품질의 자부심으로 무상 보증 수리 기간이 최대 삼 년의 에이에스 기간 warranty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보급형 파워 서플라이 제품임에도 가격은 물론 꽤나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매우 알찬 파워 서플라이네요. 네. 모든 파츠 소개를 다 하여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